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공주 마곡사 오 층 석탑입니다. 지금 마침 보수 정비를 위해서 비계가 설치되어 있어서 비계를 통해서 상륜부까지 올라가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제가 이 자료를 공개하는 것도 앞으로 이 석탑과 관련된 많은 관심과 연구자들이 연구를 조금 더 진행해 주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이 동영상을 공개를 합니다. 어쨌든 지금 이 층 탑신을 보고 있습니다. 이 층 탑신에는 각 면에 부조상을 새겼습니다. 그래서 조각상을 배치했는데요. 사면에 걸쳐서 다 배치를 했습니다. 각 면마다 다른 조각상을 새겼고요. 아주 어, 뛰어난 그런 조각 기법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부에 연화좌를 마련했고 그 위에 앉아있는 여래 불상인데요. 두광과 신광을 크게 마련했고 어, 두광 좌우에는 아주 화려한 보상화문을 새기기도 했습니다. 아주 독특한 문양이죠. 네, 이런 문양을 새겼습니다. 장엄과 공양을 하는 그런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 층 옥개석인데요. 이 층 옥개석은 다른 층과 다르게 독특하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처마부를 살짝 들어 올렸고 안쪽으로 이 단에 받침을 두었죠. 이게 일 층 옥개석인데요. 일 층 옥개석은 원래의 것으로 보이는데 일 층 옥개석은 이 층 옥개석과 다른 치석 수법을 보이고 있죠. 이 석탑에서 가장 특징적인 부분이 옥개석을 높게 들어 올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탑신 괴임 쪽을 위에서 본 모습인데 탑신 괴임은 아주 높게 마련을 했고 상면에도 낮게 어떤 괴임대를 마련을 해서 석탑의 어떤 간략화된 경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부분이 현재 다른 층과 다른 이 층 탑신과 옥개석
시간 되겠네?
지금 아홉 시 오 분이거든요.
부분이죠. 풍탁을 매달았던 어, 철제 고리도 달려 있는데요. 어, 다른 층과 좀 다르게 다른 방식으로 달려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위층, 삼 층 옥개석인데 분명하게 차이를 보이고 있죠. 네, 삼 층은 옥개석 하부 처마부를 이렇게 부드럽게 호형으로 치석했다면 이 층은 이처럼 각형 이 단을 두고 그 이후에 씻겨 올리는 그런 기법으로 치석을 했습니다.
맞죠? 같이 간대 기차표를 예매해야 돼서 니까고 내까 해놨는데
이쪽 면에 있는 어, 조각상도 상부에 문양을 새겼는데 다른 면과 다르게 문양을 새겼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십 분, 한 시간 정도 걸려.
아주 섬세하게 조각을 했지만 뭐 볼륨감은 좀 없습니다. 그리고 평면적인 그런 조각 기법을 보이고 있죠.
차를 직접
뭐 상호나 손 이런 표현은 명확하지만 손의 표현도 조금 섬세하지 못한 그런 측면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차를 직접 온대?
이 층 옥개석의 다른 쪽인데요.
분명한 차이를 우리가 느낄 수가 있죠. 네, 이와 같이 이 단의 받침과 함께 풍탁을 걸었던 흔적들이 현재까지도 남아 있습니다. 이 층 탑신석도 좌우측에 우주를 세웠는데 일 층과는 분명히 다른 양상으로 석탑이 치석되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석탑들은 모든 층이 거의 동일한 양식으로 어, 치석을 하는데요. 이 마곡사 오 층 석탑은 좀 다르게 보이고 있습니다. 예전에 마곡사 오 층 석탑을 탁본을 한 경우가 있었는데 각 부조상을 한번 탁본한 그런 모습입니다. 한번 어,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각 면에 부조된 상들이 서로 다르고요. 문양도 서로 다르게 조각되었음을 알 수가 있죠. 그렇지만 아주 어, 정연한 그런 조각 기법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조금 더 위층으로 올라와 있는데요. 바로 이곳이 이 층 옥개석입니다. 이 층 옥개석의 낙수면도 이렇게 완만한 흐름을 보이고 있죠. 일 층 옥개석과 비교해보면 분명한 차이점을 느낄 수가 있고, 또, 어, 낙수면이 만나는 합각부가 있는데 그 합각부에 아주 반원형으로 두툼하게 에, 마루부를 표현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삼 층 옥개석 같은 경우도 마루부가 있긴 있지만 이와 같이 띠 형태로 간단하게 마련했죠. 이와 같이 삼 층 옥개석 마루부와 같이 띠 형식으로 마련한 이런 마루부 형태가 소위 백제계 석탑 양식의 어떤 독특한 특징으로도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사 층이고요. 여기는 사 층 탑신석이죠. 그리고 여기는 삼 층 탑신석입니다. 탑신부입니다. 여기가 이 층이고요. 분명한 차이가 느껴지죠? 그래서 저 아래 이 층, 삼 층, 여기가 지금 사 층, 그리고 오 층입니다. 오 층에는 풍탁도 달려있죠. 그리고 오 층 상부에 이와 같이 넓은 받침을 마련해서 금동 보탑을 그 위에 올렸습니다. 네. 사 층 모습이고요. 여기가 삼 층 모습입니다. 옥개석 상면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뭐 파손되었지만 모서리에 이와 같이 구멍을 시공을 해서 그 끝에 풍탁을 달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마곡사 오 층 석탑에서 이 상륜 받침, 이 연화무늬가 새겨진 이 상륜 받침이 상 오 층의 옥개석보다 더 넓고, 어, 또 하부에 있는 궤임이 약간 맞지 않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사 층 옥개석에 이와 같이 풍탁공이 깊게 시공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죠. 상당히 깊게 풍탁공을 시공을 해서 그 끝에 풍탁을 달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 석탑이 처음 건립됐을 때 시공된 그런 풍-, 풍탁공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아주 잘 만들어진 그런 석탑이라고 볼 수가 있죠. 네. 이 석탑의 가장 상층부에 있는 바로 상륜 받침 부분입니다. 하부에 연화문이 새겨져 있죠. 간략화된 연화문이 표현되었고 상당히 넓게 상륜 받침이 마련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